부산에도 미슐랭 가이드가 상륙을 굉장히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.
부산에서는 엄청난 지각 변동이랄까요? 실제로 미쉐린의 평가 도시가 된다는 것만으로도 뭐 세계적으로 어떤 미식 도시로서 좀 인정받았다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.
음.
어.
근데 이제 제가 좀 아쉬운 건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인 서민들은 미쉐린 스타 레스토랑 가기 힘들거든요. 한 삼만 원 이하로 즐길 수 있는 미쉐린 카테고리가 빕구르망이라는 카테고리가 있거든요.
어. 이곳
이곳들이 좀 많아야 되는데 이게 너무 적어요. 서울이 한 오십사 곳 정도 되는데 부산은 열아홉 곳? 빕구르망 정도는 많이 줘도 이렇게 미쉐린 권위에 별로 지장은 없을 텐데 <laughs> 별 받을 만한 레스토랑인데 못 받은 레스토랑들 중에서는 부산에서 나는 식재료를 굉장히 잘 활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평가원들이 봤을 때는 잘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.
보면 미쉐린 평가 잘 아, 아,
현지화에 대한 이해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그런 집들은 제가 굉장히 아쉬워. 좀 미쉐린은 전반적으로 이게 이제 프랑스 회사다 보니까 프랑스 회사가 기본적으로 일본을 좋아해요.
프랑스 일본 맞아요.
음.
예.
거기 보면은 대부분 그 미쉐린 스타 받은 레스토랑들도 다 일식 베이스더라고.
예, 예. 예, 예.